현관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문 밖에는 검은 형체들이 서 있었습니다. 검은 형체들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바로 저승사자였어요. 그것도 몸집이 커다란 저승사자가 두 명이나 있는 거예요. 이 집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커다란 눈으로 집안을 이리저리 살피고 있었어요. 하루는 중년 여성이 신당을 찾아왔는데 아들 신년운세를 봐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드님 사진 좀 달라고 하면서 아들의 얼굴을 봤는데 갑자기 화경으로 중년 여성의 집이 보이더라고요. 현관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문 밖에는 검은 형체들이 서 있었습니다.
아, 진짜 보여?
그 순간 느낌이 오는 게 검은 형체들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뭐 어떤 거지?
뭔데?
뭐지?
어떻게 알아?
바로 저승사자였어요. 그것도 몸집이 커다란 저승사자가 두 명이나 있는 거예요. 이 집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커다란 눈으로 집안을 이리저리 살피고 있었어요. 상황을 보아하니 이 아들은 오래 살지 못하는 팔자인 단명수였던 거였어요.
어머, 어머.
어떡해?
그래서 어머니, 아들이 먼저 갈 수도 있겠어요. 저승사자가 이 집의 문턱까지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런 얘기 들으면 끔찍한데?
어머, 어떡해.
다행히도 세 명이 아니라 두 명이었기 때문에 사자를 떼어내고 객기를 풀어내는 구능굿을 하면 잘 넘길 수 있을 거라고 알려드렸죠.
셋이 제일 무섭다.
제 말에 중년 여성은 아들은 사고도 한 번 난 적이 없고 잔병치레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몸조심은 시키겠지만 굿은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안 돼.
네. 그때 제 눈앞에 안개가 자욱한 물가가 보였는데 배 한 척이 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서서히 안개가 걷히고 윤곽이 제대로 보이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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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배가 아니라 호쌍여였거든요. 이건 물에서 사고가 날 수 있다는 의미였어요.
혹상요?
단명수를 갖고 있던 아들은 불의의 사고를 당할 수 있는 횡액수까지 겹친 상황이었던 거죠.
횡액수가 뭐야?
횡액수가 뭐야, 선생님?
횡액수는 밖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이야기해요. 차 사고도 될 수 있고요.
오.
사람과의 다툼으로 인해서 치고받고 싸운다던가 그것 때문에 내가 몸에 흉을 지니게 된다던가 불의의 사고를 입을 수 있는 이런 것들 얘기하고요. 이렇게 물에 빠져 죽는 사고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을 합니다. 다양하게 올 수 있어요. 이대로 중년 여성을 돌려보내기에 너무 걱정이 돼서 올해에는 아드님 절대로 물가에 보내지 마세요 라고 당부를 드렸고 중년 여성은 알겠다면서 신당을 나섰습니다. 근데 너무 찝찝한 거예요. 중년 여성이 다시 신당을 찾아오실 거라는 직감이 들었어요.
그치, 직감이 들지.
반년쯤 지났나? 실제로 중년 여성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어, 어머, 어떡해.
그래서 제가 보자마자
아드님 돌아가셨죠?
어머!
저도 모르게 이 말이 딱 나오더라고요.
어머!
맞아?
중년 여성은 울면서 맞다고
어떡해.
어떡해.
하시더라고요.
아까 두 명이라고 했잖아요.
아, 소름 끼친다.
신당을 다녀가신 후에 중년 여성은 바닷가로 가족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취소를 하셨고
어, 취소했네.
어, 잘했네.
근데 뭐야?
아들이 취미로 다니던 수영도 끊어버리셨고 하다못해 목욕탕도 못 가게 하셨대요.
어, 잘했, 잘했는데 왜? 뭐지?
아들에게는 올해만 좀 조심해달라고 하면서 물가를 멀리하라고 주의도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은 친구들이랑 산으로 여행을 다녀오고 싶다고 말을 했대요. 중년 여성은 산이라면 안전하겠다 싶어서 보내게 됐던 거죠. 하지만 그날 밤 이상한 꿈을 꿨다는 거예요. 꿈속에서 길을 걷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물소리가 났고 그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아들이 물가에서 수심이 깊은 곳으로 걸어가고 있었대요.
헉, 어떡해, 소름 끼친다.
중년 여성은 깜짝 놀라서 물가에서 얼른 나오라고 소리를 막 질렀다는 거예요. 그 순간 아들은 엄마를 빤히 쳐다보더니 인사를 하는 것처럼 손을 흔들었고 물속에선 수십 개의 손이 튀어나와서 아들을 끌어당겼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머.
일단 아들을 살리고 봐야겠다는 생각에 중년 여성은 물가 쪽으로 뛰어가려고 했대요. 근데 얼마 못 가서 멈춰버리고 말았다고 하더라고요.
왜지? 왜, 왜, 왜?
왜, 왜요? 왜요?
눈앞에 저승사자가 세 명이나 튀어나와서 앞을 가로막았기 때문이에요.
한 명 더 왔어.
아, 너무 무섭겠다.
콜스는 위험해, 진짜.
한참을 소리만 지르다가 잠에서 깨어났는데 꿈이 너무 소름 끼치더래요. 그래서 중년 여성은 아들부터 친구들까지 모두 전화해 봤는데 아무도 연락을 받질 않았다고 했어요.
더 불안하다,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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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어떻게 속, 어우, 속이 타들어가셨겠다.
중년 여성은 하루 종일 연락을 기다리면서 핸드폰만 붙잡고 있었는데 한 친구가 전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행은 잘하고 있냐면서 아들 좀 바꿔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들이 죽었다고 했다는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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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얘기를 들어보니까 산을 이리저리 다니면서 여행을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려던 찰나였대요. 한 친구가 근처에 할머니 댁이 있는데 거기서 하룻밤만 더 놀자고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들은 친구의 할머니 댁으로 향하게 됐죠. 할머니 댁으로 가기 위해서는 다리를 건너야 했는데요. 물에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별다른 문제가 있을까 싶어서 그 다리를 건넜던 거죠.
아이고.
그 순간 한 친구가 풍경이 너무 좋다면서 여기서 기념사진을 찍자고 했고요.
어.
아들은 다리에 설치되어 있는 펜스에 걸터 앉아서 아슬아슬하게 포즈를 취하다가 중심을 잃고 그대로 물에 빠졌던 거였어요.
아.
어떡해.
아.
여자는 이게 다 자기 잘못이라면서 가슴을 막 치시더라고요.
아유.
저는 자책하지 마시라고 하면서 지금이라도 아들을 잘 보내주자고 말씀드렸어요. 결국 여자는 아들을 위해서 천도제를 부탁했고 잘 올려 보내드렸습니다. 요즘도 여자분에게 종종 연락이 오는데 아들이 봉사하던 보육원에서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살아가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
평소에도 있을 법한 상황에서, 어, 그리고 난간 끝에서 사진 찍기도 하고, 그런 데서 사고가 날 거라고는 허, 생각도 못했네요.
사진을 찍잖아. 어. 그래.
아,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이제 횡액수가 되면 갑자기 사고를 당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저희가 어떤 걸 조심을 해야 되나요?
횡액수는 사람마다 나타나는 방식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물이나 불을 조심해야 하고 몸으로 들어오는 횡액수라면 교통사고나 실족처럼 다치는 사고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아, 진짜 그런 게 있구나.